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리스왕 김기덕 팀장입니다. 아, 제가 요즘에 이제 유튜브를 좀 하다 보니까 뭐 구독자도 점점 늘어나고 지금 이제 유튜브 댓글 달리는 반응 보는 재미가 이제 쏠쏠한데요. 제가 이렇게 보면은 저한테 열심히 한다 이런 부분에 이제 선풀을 달아주시는 분도 있고, 야 아무래도 영업 채널이니까 너 얼마 남겨 먹냐, 너 그렇게 차도 제대로 모르냐, 이렇게 좀 악플을 남겨주시는 분도 계십니다. 저도 사람인지라 선풀을 보면 정말 기분도 좋고 악플을 보면 좀 기분이 안 좋아지는데요. 어, 최근에 어떤 분께서 저 기존에는 좀 댓글을 안 좋게 달아주셨는데, 와, 이번에 제 열심히 하는 모습을 보고 좀 감동받아서 어, 다시 한번 좀 힘내라고 선풀을 이렇게 달아주셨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모습 보고 굉장히 또 감동을 받았습니다. 앞으로 더욱 더욱 더 열심히 해서요, 영업사원이라는 이제 선입견을 깨고 여러분께서 정말 허심탄회하게 제 있는 그대로의 모습, 제 실제 진행하는 그 영업 모습을 제가 더욱 보여드리도록 더욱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오늘 보여드릴 차량 바로 육 시리즈의 페이스리프트 모델이죠. 육 지티 육이공 D gt xDrive M Sports Package 모델입니다. 이 차량 경우 제 채널에 이제 리뷰한 적이 없고요. 어떻게 보면 처음으로 인사드리는 모델이고요. 지금 육 시리즈 페이스리프트 모델이고 육이공 지 디티이고, 그리고 이 차량 M 스포츠 카본 블랙, 좀 어려운 색상으로 제가 프로모션 듬뿍 받아서 한번 출고해드리는 그런 차량입니다. 이 차량 고객님께서는 서울에서 그 제조업을 운영하시는 법인 대표님이신데요. 아무래도 bmw 오 시리즈, X 시리즈 이런 세단과 SUV 사이에서 고민하다가 실용성과 디자인, 옵션 모두 갖춘 바로 육 지티 차량을 선택하시고, 고객님께서는 여러 채널을 보셨다고 합니다. 근데 여러 뭐 영업 채널 중에 그냥 뭐 책상에 앉아서 이렇게 하는 채널도 있지만 좀 실제 출고로 인증해드릴 저 김 팀장을 조금 더 신뢰가 간다고 이렇게 연락을 주셨고요. 대신에 카본 블랙 색상으로 좀 구해달라고 미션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또 제휴 딜러분들 통해서 섭외 섭외해서 프로모션도 꽤 많이 받아들이고 이렇게 출고 도와드리는 그런 차량입니다. 지금 시간이 오전 열 시인데요. 저 부랴부랴 이거 찍고 지금은 오늘 계약도 있고 출고도 있어서 제가 빠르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늘 이 차량 내외관 간단히 해보겠고요. 그리고 말미에는 서비스와 또 프로모션도 알려드릴 테니 오늘도 한번 끝까지 지켜봐 주세요. 여러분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bmw 육 시리즈는 과거에는 쿠페형이었지만 지금은 아니죠. 실용성과 에스유브이의 중간, 예, 세단과 중간의 사이즈에 위치한 바로 실용성 가득한 차량이고요. 이 차량 육이공 디 gt, 후륜 아니고 xDrive, 일반 아니고 바로 M 스포츠 패키지 차량입니다. 그것도 카본 블랙 색상이고요. 차량가 팔천구백십만 원인데 오, 가격이 꽤 나가죠. 직렬 사기통 이천 씨씨인데 그냥 터보가 아니고 트윈 터보 엔진 달았습니다. 그래서 이천 씨씨인데요. 마력수가 백구십 마력, 아니 뭐 마력은 뭐 이백 마력이 넘지 않을까 그렇다 치는데 토크가 사십 토크가 넘는 야, 준수한 토크를 보여주고 있고요. 제가 아까 잠깐 뭐 시동 걸고 해봤는데 정차 시에는 조금 엔진 소음 진동이 있지만 오, 주행 중에는 굉장히 부드러운 질감이 그대로 느껴지는 오, 굉장히 훌륭한 차량이었습니다. 자, 앞모습 디테일하게 살펴보시면 먼저 눈에 띄는 거는 역시 비엠더블유의 상징 kidney grille이죠. 과거에는 뭔가 좀 중후하고 후덕한 인상이었다면 지금 페이스리프트 모델은 오, 날씬하게 어떤 다이어트 되고 이목구비가 뚜렷해진 이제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람의 눈에 해당하는 이 헤드라이트 부분도 과거에는 그냥 원형의 좀 그런 인상이었다면 이번에는 L자 주간 주행등이 두 개가 딱 들어가 있으면서 어, 인상을 더욱 뚜렷하게 해주는 마치 좀 눈을 찝은 듯한 예, 쌍수란 그런 느낌의 강한 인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 차량 M팩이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이 범퍼 하단부 이런 에어 파츠적인 느낌 역시 스포티함이 물씬 느껴집니다. 옆라인 한번 가보겠습니다. 옆라인 경우에 어, 이게 세단인지 에스유브이인지 좀 중간적인 느낌이 물씬 나고요. 이렇게 뒤에서 보면 마치 차만 좀 높다면 뭐 지엘씨 쿠페라든가 엑스포 같은 느낌도 물씬 느껴지는 어, 옆 모습이 어, 굉장히 어, 독특하죠. 자, 특히 C필러 쪽으로 쭉 내려가면서 스포티한 느낌, 지티라는 이름이 어울릴 정도로 그런 옆 라인을 자랑하고 있고, 역시 C필러 부분 끝은 비엠더블유의 상징이죠. 예, 호프마이스터 킥 디자인을 적용해서 더욱더 정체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육 시리즈가 과거에는 쿠페형 세단이었는데 약간 육 지티에도 그런 흔적이 남아있습니다. 이렇게 문을 열게 되면 바로 이 frameless 도어가 보입니다. 예, frameless 도어서 뭔가 스포티함 그런 부분을 엿볼 수 있고, 여러분 또 제가 아까 신기한 걸 발견했는데요. 이게 frameless 도어라 문을 열 때 이 유리가 살짝 내려가고 이거를 닫게 되면 유리가 다시 올라가는, 어, 굉장히 신기하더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보셨나요? 한 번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와우.
오, 너무 신기합니다. 자, 저 휠덕 김 팀장 또 육이공 디 gt M팩이죠. 일단 M자 들어가면 뭐 휠이다. 바로 휠이 너무나 또 멋있는 파이브 스포크의 M 버전 휠이 장착되어 있습니다. 타이어 크기는 십구 인치고요. 역시 안에는 파란색 M 브레이크 캘리퍼가 들어있기 때문에 이 카본 블랙 색상과 이 푸른 M 브레이크 캘리퍼가 굉장히 잘 어울립니다. 아, 이 육 지티의 뒤태, 뒤태는요 보면은 야, 옆에서 봐야 이 차량의 진가를 좀 느낄 수 있을 텐데 옆 라인이 또 두툼한 볼륨감 있게 튀어나와서 뒤에 헤드램프로 쭉 이어지는 야, 이런 모습. 과거에 육 지티가 조금 밋밋한 인상이었다면 역시 여기는 존재감과 개성을 뿜뿜 뿜어주고 있습니다. 사륜임을 알려주는 xDrive lettering을 아래로 역시 M팩 차량답게 dual 머플러 팁이 딱 자리 잡고 있는데, 와, 비엠더블유는 진짜 안에 들어가 있어요. 여기서 이제 배기음을 잘 뿜어내주고 있고 두툼한 이 범퍼가 볼륨감을 더욱 업그레이드 해주고 있습니다. bmw 차량은 세단과 에스유브이의 중간 형태라고 하죠. 어떤 부분에서 그럴까요? 과연 트렁크 공간이 그 부분을 설명해주고 있는데요. 트렁크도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자, 트렁크가 높게 올라오죠. fastback 스타일로 높게 올라가고 지금 트렁크 공간을 보여드리기 위해 다 빼놨는데, 야, 엄청 깊습니다. 와, 끝까지 여기 들어가서요. 진짜 웬만한 오 시리즈 세단 이런 아니면은 엑스포 거의 엑스파이브에 비견될 만한 트렁크 적재 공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육 지티 실내 한번 들어가 봤습니다. 야, 이거는 세단 같은데 들어와 보니까요, 확실히 뭔가 에스유브이의 느낌이 살짝은 납니다. 일단 실내가 넉넉합니다. 도어 쪽부터 보시면 이 frameless 도어를 밑으로 가죽과 high glossy한 wood trim, 밑에 꼼꼼한 스티치 부분까지 전반적으로 안에 인테리어와 맞춤으로 깔맞춤돼서 연결된 듯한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실내는 보시면 어, X 시리즈 그리고 오 시리즈 약간 중간 느낌이 강하게 진짜 M팩 steering wheel 뒤에 디지털 계기판, 그리고 십이 점 삼 인치의 center fascia 디스플레이, 그리고 아래는 공조 버튼들이 family look으로 진짜 쫙 자리 잡고 있고요. 기어 knob가 조금 다른 부분이네요. 조수석 쪽에 대시보드 trim과 이 가죽 trim, 아, 이것도 꼼꼼하게 스티치되어 있고 블랙 high glossy한 이 대시보드 trim까지 블랙으로 인테리어가 맞춤돼 있어서 여기에 만약에 다른 색 wood나 이런 게 들어갔다면 조금 이 차량의 내부를 좀 해쳤을 것 같습니다. 자, 이 차량 내부 전체적으로 블랙으로 되어 있고요. 관리하기 편하죠. 아무래도 뭐 모카 시트의 이쁜 부분도 있지만 뭐 아이들이 있거나 그런 부분에는 관리가 편한 블랙이 또 대안이 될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차량 경우 시트도 버네스카 가죽을 사용해서 어, 전반적으로 이 쫀쫀한 느낌, 그리고 부드러운 느낌의 타공된 이 통풍 시트가 장착된 느낌까지 살짝 semi bucket 스타일의 스포츠 시트 느낌도 나고요. 어, 지금 제가 이렇게 앉았을 때, 어, 편안하게 등을 잡아주고, 어, 착장이 훌륭합니다. 구천만 원에 육박하는 차량답게 뭐 옵션도 상당합니다. 일단 비엠더블유는 옵션 좋지 않습니까? 뭐 열선 통풍 시트, 스마트폰 무선 충전, 뭐 헤드업, 반자율주행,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뭐 옵션은 뭐 상당히 많고요. 뭐 이런 상세한 기능들은 뭐 다른 리뷰도 이런 거 있으니까 저는 이런 게 있다라고만 제가 언급해 드리겠습니다.
어우. 아, 여러분 제가 이렇게 쇽 나타난 이유가요, 와, 이거 뒤에 recline이 상당히 깊이 되어 있습니다. 진짜 이렇게 하면 안 보이죠? 야, 그래 깊이 되어 있기 때문에 어, 뒷좌석에 앉은 사람이 편하게 뒤를 기댈 수 있도록, 그리고 legroom도 운동장입니다. 진짜 제 리뷰를 보시면 아마 제가 legroom이 넓다고 하면 정말 넓은 겁니다. 제가 키가 팔십칠이거든요. 그리고 이 차량 여기도 송풍구, 가운데도 송풍구, 포존 에어컨을 지원하고 있고요. 와, 전반적인 이 뒤에 좌석의 시트 느낌도 푹신하고 아까 말씀드린 reclining 기능까지 패밀리카로 정말 손색이 없습니다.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세단과 에스유브이의 중간이죠. 뭐 애매할 것 같지만 그만큼 실용성이 넘치고 개성 넘치는 바로 육 지티 차량 어떠셨습니까? 자, 이 차량 아까 프로모션 말씀드렸는데 지금 육 지티가 의외로 의외로 매물이 없습니다. 예, 재고가 없어서 뭐 할인이 딜러사별로 등락이 있지만 저는 그래도 이 카본 블랙 색상을 무려 예, 구백만 원의 할인을 제가 프로모션을 지원해서 출고해드린 그런 차량입니다. 프로모션 구백 알아보면 뭐 누구나 할 수 있겠죠. 하지만 저 이 차량 뒤에 아까 보셨다시피 솔라가드 프리미엄 틴팅, 티타늄, 그리고 유리막 코팅, 생활보호 피피에프 등 여러 서비스 또 듬뿍 제 마음을 표현해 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실용성 넘치는 육 지티 차량, 뭐 리스 장기 렌트로 고민하시는 분들 뭐 왜 고민하십니까? 뭐 유튜브 검색하다가 이상한 사람 하지 마시고요. 정말 차 보여주는 저 김 팀장한테 진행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 재생목록 가시면요, 제 출고한 차량들 정말 많습니다. 뭐 책상에 앉아서 뭐 이러니 저러니 이런 분들한테 고민하지 마시고요. 실제 출고로 인증해드린 저 김 팀장에게 꼭 연락 주시면 제가 여러분께 똑같은 혜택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사항 여기까지고요. 오늘 또 제가 열심히 소개한 만큼 제 열정을 보시고 꼭 구독, 좋아요도 한번 눌러주시고, 궁금한 분 있으시면은 제 개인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언제든지 상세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또 다음 리뷰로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들 안녕히 계세요.